말을 해.
우리 이십육 일째예요.
지금 산책을 합니다. 잘 봐주길 바랍니다.
엄마 모두.
화면 어때? 화면 맞아요? 자, 고! 파도가 노트북에 막 튀어. 기분이 어때? 이제 추우니까 그만 나오지?
우리 아들 정말 안 추워. 할머니 오셨다.
할머니? 야, 할머니한테 가서 찍자. 자, 빨리 할머니한테 가서 찍게. 일어서, 일어서 빨리. 할머니한테 봐.
엄마, 여기 말을 세게 하면 되게 되겠죠?
조금 이따 하니까 빨리 할머니한테 가서 찍게. 할머니가 계속 오시는 것도 아니고. 자, 같이 가야지.
화면으로 가서 화면. <laughs>
야,
완전 대박.
시, 시연이 팬티 좀 잘해봐.
됐어. 할머니 가셨다.
할머니 좀 소개 좀 시켜드려봐. 어떤 할머니야?
여기 우리
아니, 저, 저, 저 포장을 안 하고 저녁에 간다고.
어떤 할머니야, 이 할머니는?
사장 할머니.
여기 화면 좀 봐주세요.
이 뭐고?
화면에 할머니 보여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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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할머니 봐요. 할머니 어디 가세요?
할머니 어디 가세요? 이쪽으로.
시은아, 할머니는 못생겨서 하- 사진이 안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오거든.
괜찮아요.
그래서 안 하거든.
괜찮아요. 아무한테도 안 말게요.
그냥 하지 마라, 하지 마.
<laughs>
하지 마, 시은아.
자, 이제 끌게요. 화면 맞아졌어요?
저기 했나?
빨간불 안 들어갔는데 아직?
아니, 하, 커서가 그거 있냐고요.
네, 들어왔어요.
할머니 다음에 봬요.
다음 보자.
예.